사백팔십구 번은 연속 확률 변수 x와 y의 범위가 영에서 육까지 모두 같고 확률 변수 x의 밀도 함수가 fx, 확률 변수 y의 밀도 함수가 gx, 그리고 여기 밀도 함수 fx의 그래프가 주어졌고 x의 범위가 영에서 육일 때 이 식이 성립할 때 이 값, 이 값이 p분의 q, 그때 p 플러스 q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먼저 k 값부터 구해야 되겠죠? 먼저 확률 밀도 함수, 이 분포, 확률 변수 x의 여기에 적분값이 확률 분포값의 합이니까 일이 되겠죠. 확률 일이 이거 다 더하면 이 전체 넓이가 일이 될 거고, 역시 여기 gx, 확률 변수 y의 밀도 함수 gx도 영에서 육까지의 적분값이 확률 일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 식이 x 범위 영에서 육까지 이 식이 모두 모든 x값에 대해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영에서 육까지 fx 밀도함수 gx y의 밀도함수를 적분해준 값은 이거 일 값이 될 거고 일 값이 될 거니까 이 적분값은 이 값이 되겠죠. 그리고 kx 영에서 육까지, 그럼 육케이죠. 육케이가 이니까 우리는 상수 k 값이 삼분의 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구할 수 있죠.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이 값은 k 값이 삼분의 일이니까 확률 이, 확률 변수 y가 이 이상 그리고 오 이하인 거, 이 값을 구해주면 될 거고, 그리고 이 식이 성립하니까 여기 이렇게 쓸 수 있겠죠. gx, 확률 변수 y의 확률 밀도 함수가 gx가 되는 거고 k 값은 삼분의 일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죠. 우리는 이에서 오까지 적분값이니까 그 값이 확률 분포값이 되겠죠. 이에서 오까지 밀도함수 gx를 적분해주면 되는 거고, 똑같이 이에서 오까지 삼분의 이 dx, 이에서 오까지 밀도함수 fx dx 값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이 값이 될 거고, 요거 계산해주면 삼분의 일 x 이에서 오까지 삼분의 오에서 삼분의 이 빼니까 일 값이 되죠. 삼분의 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 밀도함수, 밀도함수의 넓이니까 이에서 오까지 이 값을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바로 넓이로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 곱하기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이죠.
넓이 여기 값만 구하면 되는 거고, 여기는 삼 증가할 때 y값이 사분의 일 증가하니까 기울기가 십이분의 일 x가 될 거니까 어 x가 될 거니까 여기 이일 때 이일 때 육분의 일이 되죠. 이일 때 y값이 육분의 일이 될 거고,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삼 곱하기 사분의 일에 이분의 일을 곱한 거니까 팔분의 삼이 될 거고, 이 값을 빼주면 되겠죠. 이 값은 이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이 값이 팔분의 삼에서 육분의 일을 뺀 값이 여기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분의 일에서 팔분의 삼에서 육분의 일을 뺀 값, 그 값이 이 넓이가 되는 거니까 이, 이에서 오까지 fx dx 이 값을 일에서 빼주면 여기 이에서 오까지 밀도함수 지엑스를 적분한 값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 이십사로 통분해주면 이십사, 십이, 여기는 어, 마이너스 구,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사가 되겠죠. 이렇게 이십사분의 이십팔에서 이십일을 뺀 거니까 이십사분의 칠이 되죠. 더 이상 약분되지 않고 P 플러스 Q는 삼십일이 되겠네요.